안녕하세요. 하나카드 마케팅본부 상품부에 근무하고 있는 어, 임동우 주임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케이비 하나은행 외환상품지원부 주윤희 계장입니다.
어, 저는 올해 일월에 딱 입사한 어, 이제 팔 개월 된 딱 신입사원입니다.
저는 입행 육 년 차 이제 중견 신입입니다. <laughs>
하나카드에서는 어, 피씨오프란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어, 저녁 여섯 시에 딱 퇴근 시간 십 분 전부터 카운트다운이 이제 화면 밑에 뜨거든요. 그래서 십 분, 구 분 한 다음에 딱 바로 영이 되면 시간의 근무를 종료합니다라고 해서 컴퓨터가 꺼지게 됩니다. 하지만 이게 컴퓨터가 꺼진다고 해서 남은 업무를 또 못하고 이렇게 컴퓨터가 꺼지는 경우가 아니라 저희는 이제 큐티라고 해서 퀄리티 타임이 존재하는데요. 오전에 한 시간 반, 오후에 한 시간 정도가 있습니다. 이 시간 동안에는 단체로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개인적으로 처리해야 될 그런 개인 업무에 집중하는 어, 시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
네, 저희 하나은행에서는 스마트 오피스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. 자기가 앉고 싶은 자리를 선택해서 앉는 시스템이에요. 처음에는 좀 낯설게 느껴지고 새로운 사람들과 만난다는 게 부담이 되지만 새로운 업무 환경에서 좀 새롭게 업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그럼 매일 좀 원하는 사람 옆에 가서 앉을 수도 있는 건가요?
원하는 사람 옆에 항상 앉으면 좋겠지만 원치 않는 사람도 있을, 있을 수 있겠죠.
아, 아, 그건 좀 아쉽네요.
<laughs> 네, 매우 아쉬운 점이네요.
<laughs>
<laughs> 저도 큐티가 부러워서요. <laughs> 저희도 업무량이 많을 때를 제외하고는요, 워라밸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. 저희는요, 술자리에서 워라밸이 매우 잘 지켜지고 있는데요. 미주미과 그리고 일일구라는 말이 있어요. 일일구는 한 가지 술로 일 차에서 아홉 시까지, 미주미과는 이제 웃음은 많게, 술은 뭐 적당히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 이제 아홉 시 되면은 막 먹다가도 이제 그만! <laughs> 다 일어나, 다 일어나, 집으로 가, 막 이런 식으로. 자, 회식 문화에서는 워라밸이 정말 잘 지켜지고. 아, 일과 중에는 저희는 기본적으로 수요일이랑 금요일은 가정의 날이라고 해서 여섯 시 정도면은 보통 모두들 다 퇴근하시고요. 요새는 지점장님이 먼저 퇴근하라고 독려를 해주셔가지고 마음 편하게 <laughs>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요새는 중국어학원도 다니고 피티도 다니고 그다음에 친구들이랑도 자유롭게 만나는 시간 정할 수 있어서 예전보다 삶의 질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. 주말마다 자율 공개 강좌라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분야에 대해서 수업도 되게 잘 되어 있고요. 자격증, 영어 시험 이런 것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. 그다음에 공감도서라고 해서 자기가 읽고 싶은 책 선택해서 독후감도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직원들을 위한 복지 제도가 하나씩 늘어가고 있어서 제가 혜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회사가 을지로에 지금 있다 보니까 요즘 또 을지로에 되게 힙한 장소들이 많잖아요. 그런 을지로 맛집이나 아니면 좀 힙한 곳을 계속 찾아다니는 거를 이제 퇴근 후에 주로 하고 있습니다.
을지로의 힙한 장소가 어디 있나요?
어, 그건 따로 나중에 <laughs> 말씀드릴게요.
<laughs> 아, 네.
워낙 많아서.
네. 아, 상사 만날까 봐 주변에서는 못 놀겠던데.
아.
저도 어제 저희 친구들끼리 먹고 일 차 끝나고 이제 일어서는데 어, 제 수석님께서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얼른 이제 인사하고 아, 내일 뵙겠습니다 하고 빨리 나온 기억이 있습니다. 결제하는 데가 바로 옆이라서 이제 좀 기다렸는데 어, 그래 내일 보자 하고 <laughs> 이렇게 앉으시더라고요. 네.
그럴 때 먼저 결제해달라고 말, 말해야 돼요. 네.
아, 아 이건 정말 꿀팁입니다.
저희도 사주세요. 그래.
어.
<laughs>
음, 저희 부서 같은 경우는 한 반기에 한 번, 분기에 한 번 이렇게밖에 안 하고 있거든요.
저희도 딱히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. 나 진짜 환송회, 그냥 송별회나 뭐 새로 오신 분 축하 파티 그런 거는 반기에 한 번? 진짜 그 정도밖에 안 하고 번개는 마음 맞는 사람들이 많아서. <laughs>
건배사도 두 개, 세 개씩 준비해가고 이러는데 막상 회식을 가니까 오히려 더 제 위에 분들이 더 신나셔서 분위기를 띄워주셔서 사실 그거 이후로는 회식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안 느끼고 있습니다. 오히려 더 회식을 조금 자주 해서 오히려 더 빨리 친해지고 싶은 생각이 더 많이 들어서 어, 그런 부분은 솔직히 지금은 아예 없습니다.
첫 회식 전에 제가 컨디션 세 병 먹었거든요. <laughs> 그러고 그냥 원래는 잘 주시지도 않아요. 요, 요새는 진짜 먹을 사람들만 먹고 저 못 먹어요 하면은 그래 넌 먹지 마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아예 테이블을 다르게 앉아. 여기는 주당파, <laughs> 여기는 술 못 먹는 파 해가지고 이쪽은 술병 쌓여있고 그냥.
그러면 어느 소속이신가요?
저는 술 잘 먹는 쪽이죠. 저는 그 술자리 분위기가 너무 좋고 직원들의 몰랐던 모습을 회식 자리에서 많이 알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더 친해지게 되고 일하는데 좋더라고요. 저는 술 먹는 게 더 좋아요. <laughs> 첫 잔은 원샷 하시고요. 두 번째 잔부터는 본인이 조절해서 드시면 되거든요. 상사분들이 주신다고 다 받아먹지 않아도 되고요. 그분도 어차피 다음날 기억하지도 못해요. <laughs> 다음날 그냥 회식 끝나고 뭐 초코우유, 꿀차 같은 거 그냥 책상 위에 올려놔두시면 효과 직방입니다.